자, 오늘은 케찹 참치볶음밥입니다. 참치 기름채로 한 캔, 대파도 조금 넣어주세요. 참치기름으로 조금 모자라서 식용유 한 숟가락, 삼 분 정도 볶아주시다가 진간장 한 숟가락. 요런 거 이제 눈대중으로 넣어줘야 좀 멋있죠? 간장이 끓으면 섞어주세요. 그리고 달걀은 짝수다 두 개, 달걀 두 개. 햇반 쓰실 분들은 다 뜯어서 일 분만 돌려주세요. 햇반 한 공기. 오늘의 포인트, 케찹. 케찹도 한 숟가락. 후추, 후추, 후추추. 맛소금 살짝 뿌려 간을 맞추시고, 가장 중요한 하트 만들어주시면 요리는 끝입니다. 참기름으로 풍미를 더하고 파슬리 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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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리. 케찹 참치 볶음밥입니다. 요거는 라면이랑 먹어야 돼요. 여기는 또 콜라 마셔줘야 되는데 다이어트 중이니까 구경만 할게요. 자, 그럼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후추 후추 후추. 이 정도면 자취생한테는 뭐 진수성찬이지. 아, 뜨거. 아, 진짜 코스 요리 부럽지 않은 조합이다. 탄수화물에 탄수화물 먹는 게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. 아, 어, 참치랑 달걀, 케찹, 딱 이름만 들어도 맛있는 조합인데 생각보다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별로 없더라고요. 진짜 맛있고 저는 예전부터 자주 해먹었는데 그때는 참치 한 캔 다 못 넣었어요. 비싸서.
아, 미쳤다. 아, 국물은 살찌는데. 국물은 살찌니까 남겼습니다. 볶음밥에 짬뽕 국물 나오듯이 꼭 컵라면이랑 같이 드세요. 그럼 다음에는 더 맛있는 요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맛있는 자취생활 하세요. 빠이! 나는 찾아 나는 찾아 떠나는 세계여행.